안녕하세요. 챗지피티 강사, 그리고 숏폼 강사, 숏폼 크리에이터 이도혜 강사입니다. 아, 오늘은 캡컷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한 네, 캡컷 설치 및 기본적인 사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우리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캡컷을 입력합니다. 캡컷 입력하시면 여기 캡컷 보이시죠? 네, 설치를 진행하고 열기를 누릅니다. 들으시면서 잠깐 뭔가 하실 때에는 잠시 화면은 일시 정지 하시고 다시 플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열기를 눌러서요. 여기 항상 보시면은 무엇을 먼저 할 수 있을까요? 다양한 툴이 있는데요. 네, 새 프로젝트를 누릅니다. 여기에서 네, 영상이든 사진이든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아, 사용 가능하거든요. 사진을 선택하겠습니다. 사진, 네, 저희 아바타예요. 어, 다음 수업 시간 때 여러분께서 이런 아바타 사용하길 원하시면은 댓글로 네, 주세요. 그러면 제가 패들렛 보면 반응 보면서 이것도 추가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면 이렇게 네, 지금 제가 선택한 이미지들이 보이시죠? 네, 이미지만 선택 가능하냐? 아닙니다. 동영상도 네, 교차 선택이 가능합니다. 눌러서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 삼 초 값이 세팅되어 있어요. 피씨에서는 내가 원하면은 이미지는 무조건 내가 원하는 러닝 타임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피씨는 영 점 칠 초로 해놨어요. 어, 모바일에는 그 기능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혹시 제가 발견하면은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모든 이미지들은 영 점 삼 초로 일괄적으로 들어와 있고요. 어, 이게 일괄적으로 짧게 선택되면 좋은데 그런 기능은 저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일단은 두 가지 방법으로 컷 편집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는 여기 보이시면은 얘 보이시죠? 네, 얘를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영 점 육 초, 일 점 삼 초 늘어나죠? 네, 줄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각각 줄일 수 있고요. 아니면은 내 느낌대로, 내 감대로 되시고 아래 분할 버튼을 눌러서 보시면은 여기를 삭제하길 원한다. 삭제 버튼 누르시고요. 음, 아니다. 취소하고 싶다. 일단은 오른쪽에 버튼 눌러서 취소하고요. 앞에 걸 취소 원한다. 얘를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고요. 저는 다 영 점 칠 초로 약간 영 점 칠 초나 팔 초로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 수업 때 설명드렸지만 음, 일단 초보자들이 가볍게 브이로그나 이런 영상 이미지를 사용할 때에는 네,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내가 어떤 음원을 가지고 음원을 비트를 쪼개서 어, 서, 이렇게 컷 편집 원한다 하실 경우는 음원을 선택 먼저 하신 다음에 그 음원에 맞춰서 컷 편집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처음이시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날것으로 편집본 올릴 것 같거든요. <laughs> 시간이 많지 않아서 네, 이것을 어, 여러분 니즈에 맞춰서 제가 빠르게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좀 군더더기 있는 편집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나머지는 너무 많으니까 그냥 삭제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은 내가 갖고 있는 영상 러닝타임 그대로입니다. 네, 전 쑥스러우니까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마지막 엔딩 부분 있죠? 네, 얘도 필요가 없죠? 눌러서 삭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네, 이 정도로도 보이고요. 나는 더 큰 화면으로 플레이하고 싶다. 네, 여기 버튼을 눌러서요. 네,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기면 좋겠네요. 하지만 네, 제 얼굴로 만든 거라서 어느 정도는 닮, 닮았죠? <laughs> 네, 지금 얘를 다시 줄여야 되는데 어디 보자. 네, 이 상태에서요. 이 상태에서 음, 나는 이 사이즈를 어, 이 원본 사이즈가 아니고 어, 숏폼으로 올릴 거니까 가로 세로 비율을 숏폼 사이즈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를 이렇게 움직이셔서 가로 세로 비율을 보이시죠? 가로 세로 비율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구 대 십육 비율 보이시죠? 네, 여기 누르시면 돼요. 나는 근데 숏폼이 아니고 인스타그램 일 대일 비율로 원한다 하시면은 네, 얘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하다 보면은 일 대일 비율은 뭔가가 봐봐요. 네, 요 여백이 보이시죠? 딱 봐도 얘는 일 대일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보겠습니다. 오른쪽 다시 돌아와서요. 오른쪽 하단에 배경을 눌러볼게요. 배경 누르시면은 어, 네 가지 옵션이 있어요. 일단 흐리게 눌러볼까요? 흐리게를 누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흐리게가 적용됩니다. 그런데 나는 색상, 색상을 원한다. 네, 하얀색 눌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적용되고요. 보시면은 첫 번째만 적용되죠?
전체 적용을 누르시면 네, 모든 클립에 배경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나는 하얀색이 싫다, 꽉 맞추고 싶다 하시면은 보세요. 내가 원하는 이미지에다가 이렇게 손을 꾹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화면이 어, 활성화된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내 손가락 두 개를 화면에 대세요. 그 다음에 꾹 눌러서 크게 작게 내 손 꼬집는 느낌으로 네, 크게 작게 해서 네, 여기를 꽉 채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원하시는 스타일을 네, 선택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요. 왼쪽에 놓고 오른쪽에 뭔가 이모티콘이나 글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은 그냥 돌아가면 밋밋해요. 그래서 우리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보세요. 지금 바가 보이시죠? 바가 움직이는 곳이 우리가 미리 화면, 여기 재생 화면에 보이는 그 순간입니다. 그러면은 나는 첫 번째 거 넘어가는 요 사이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고 싶다 하시면은 첫 번째 여기 보이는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네, 여기 지정된 이곳에 네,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애니메이션이요, 프로 버전이 많아요. 네, 저는 무조, 물론 유료 버전도 쓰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은 네, 무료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거 아시죠? 네, 눌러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 시간 타이밍도요. 네, 자유롭게 영 점 일 초, 이 초, 삼 초로 할 수 있어요. 네, 느낌이 어떤 게 나아요? 이거는 그 분위기에 따라 달라요. 직접 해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영 점 삼 초는 좀 빠르게 움직이는 거고, 한번 느리게 움직여 볼까요? 플레이. 네, 요 느낌이고요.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영 점 삼 초. 그러면은 네, 요 느낌입니다. 뭐 차이가 느끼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라는 분도 계시겠죠? 네, 이 상태에서 나는 요, 요 혼합으로 다 쓸 거야 하시면은 전체 적용을 누르시면 이 전체 애니메이션 효과가 전체 클립에 나타납니다. 해볼까요? 이것만 해도 그냥 플레이보다 느낌이 살아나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이미지 말고 영상에서 특히나 이게 조금 더 느껴지는데요. 이미지는 네, 그렇게 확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요 클립을 사용할게요. 네, 요 이미지를 손으로 쭉 누르시고 네, 여기 미리 보기 창이 활성화되죠? 얘를 크게 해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이게 이미지가 아닌 영상이면 더 두드러지게 보여요. 그래서 내가 강조하고 싶다, 네, 내가 좀 요 느낌을 살리고 싶다 하신 경우는 네, 화면만 좀 크게 해도 요 느낌이 좀 살아납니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제 너무 밋밋하니까 음원을 선택하겠습니다. 사실 음원 부분이 되게 민감하고 네, 제약 조건이 있어요. 제가 수업 때 설명드리긴 했지만 어, 저작권 부분이 되게 민감할 수 있는데 내가 일반적으로 수익화까지는 노리지 않는다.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음원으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자유롭게 어떤 음원이든 사용 가능해요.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유튜브에서 저작권이 위배된다고 어, 지메일, 어, 메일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 되게 위험한 경우 아니고서는 네, 자세히 읽어보시면 그래도 이 계정에는 큰 문제가 없다라고 네, 뜨는 게 보일 거예요. 근데 또 어떤 경우는 어, 계정에 문제 있으니까 지우든지 어떻게 해라. 네, 이런 문자를 바-, 문, 그런 메일을 받으실 경우에는 네, 빠르게 삭제하셔야 돼요. 그런 좀 지나친 위험성이 있는 경고가 세 번, 네, 받을 때에는, 그런 경고를 세 번 받을 때에는 어, 계정이 삭제가 됩니다. 나도 모르게. 삭제된 계정은 복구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위험하게 경고를 어, 받은 케이스는 바로바로 조치를 취하시고, 그러지 않은 일반적인 경우는 그래도 계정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다음 말고요. 어, 우리 십 차시 내에는 이런 음원 사용법과 관련해서도 소개할게요. 근데 일단은 지금 문제 없으니까 네, 이 상태로 플레이 해볼게요. 오디오를 누릅니다. 오디오를 누르시고 그 다음 여기에서 음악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네, 여기 캡컷에서 제공하는 또 캡컷과 틱톡은 연계되기 때문에 네, 아무런 저작권 위배가 없습니다. 또 하나의 꿀팁은 어, 사실 한 가지 제가 제안 드리자면 요 수업 때 말씀 안 드렸는데 다음에 말씀드리려고 네, 요 이렇게 음원이요. 어떤 경우는 음원 없이 얘를 추출합니다. 그 다음에 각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어, 음원을 선택해서 업로드를 합니다. 근데 이게 제일 안정적이긴 해요. 근데 내가 비트마다 쪼개서 영상을 올리겠다. 네, 그런 거 많잖아요. 릴스처럼. 네, 그런 경우는 각 비트마다 내가 음원을 선택을 해서 네, 직접 컷 편집을 해서 올려야만 합니다. 어, 뭐 릴스 같은 경우는 미리 템플릿이 되어 있어가지고 네, 쪼개진 경우가 있죠. 네, 물론 그거 역시도 어, 유튜브로 오게 되면은 저작권 네, 관련된 이메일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네, 그런 많은 경우들은 네, 크게 문제가 없어요. 계정에는. 그러면은 음악 선택을 하고 이 중에서 원하시는 장르를 택하십니다. 저는 브이로그를 택할게요. 다 하나씩 눌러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 눌러볼 수 있고요. 눌러보시다가 어, 나는 이게 마음에 들어 하실 경우에는 여기 즐겨찾기 마크 보이시죠? 눌러서 즐겨찾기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요 음원을 사용할 거야 하실 경우에는 플러스 버튼 눌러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이 상태에서 내보내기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음원이 길어요. 잘라야겠죠. 그럼 마지막 클립에서 여기 엔딩을 맞춘 다음에요. 엔딩 맞춰서 아래 음악 여기 보이시죠? 눌러주세요. 분할 누릅니다. 오른쪽에 활성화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삭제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보실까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캡컷은 기능이 너무너무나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서 앞으로 해드릴 부분도 되게 되게 많고 사실 십 차시로 부족하기도 하지만 또 십 차시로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어, 작업할 수 있도록은 제가 더 도와드릴게요. 네, 그러면 네, 여러분들 어, 제가 패들렛에 여러분들 그 질문함을 따로 만들어 놓을게요. 그러면은 밴드에는 제가 또 찾아야 돼서 어, 답변 내리, 답변 드리기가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서 패들렛의 큐 앤 에이 창에 질문 주시면 음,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내 차시에 필요한 게 있으면은 그때든 제가 반영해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패들렛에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따로 제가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그 페이지에서 이렇게 오른쪽 쭉 보시면은 네, 여러분께서 어, 여러분 만드신 작품들 내지는 여러분 만드신 어, 업로드한 링크를 공유하시면은 네, 또 서로 좋아요나 댓글 누를 수 있게끔 어, 제가 <clears throat> 패들렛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음, 뭔가 강제성이 있어야지 업로드하죠? 네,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오늘 지-, 맛있는 밥 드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뵐게요.